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6cm인 정사각형 모양의 네 귀퉁이를 잘라내고 그 다음에 접어 올려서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만들려고 한다. 그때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얼만큼 잘라낼지 결정이 안 된 상태야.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잘라내거나 아니면 뭐 더 많이 잘라낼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조금 잘라낼 수도 있다. 여기에 따라서 이 부피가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하자. 그러면 x라고 하고 부피식을 만들어 보면 우선은 x의 범위도 한번 결정을 짓고 가자. X는 당연히 0보다는 커야 되고 잘라내야 되니까. 그 다음에 xx 두 개 더해서 만약에 이렇게 돼버리면 x의 길이가 이렇게 돼버리면 얘는 다 잘라낸 거지, 맞지? 그렇기 때문에 2x가 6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여기 xx 더한 게. 그래서 x는 3보다는 작을 거다. 자, 그러면 부피를 구하자. 부피를 우리가 vx라고 두면, 자, 상상하세요. 이거 접어 올렸습니다. 양 끝에. 그러면 여기가 밑변, 밑변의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한 변의 길이가 6에서 x 빼고 x 뺐기 때문에 6-2x가 될 거다. 그러면 밑변은 정사각형 모양이기 때문에 6-2x의 제곱이 되고, 그리고 높이는 바로 이 길이가 높이가 되지, 맞지? 얘가 입체로 올라오게 되면. 그래서 x, 이게 바로 부피가 될 겁니다. 그러면 식을 한번 정리하자. 여기에서 4x 제곱 24x 더하기 36 곱하기 x가 되고 4x 세제곱 마이너스 24x 제곱 36x. 여기에서 곱의 미분법을 써서 이거 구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 곱의 미분법이 조금 더 복잡할 때도 있고 편할 때도 있고, 그래서 그냥 상황에 따라서 하면 됩니다. 자, 아무튼 vx를 우리가 구했고 그 다음에 v'x를 구하자. 그러면 12x 제곱 48x 36 12로 묶어내게 되면 여기는 x제곱 4x 플러스 3이 되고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이 된다. 자, vx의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최고차항이 양수인 3차함수 그래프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려질 테고 여기 극대값을 가지는 값이 1, 그 다음에 3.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범위가 3은 신경을 안 써도 되지, 맞지? 3은 어차피 지금 안 들어가니까 여기에서 그러면 0에서 3까지, 3이 되기 전까지만 신경을 쓰면 된다.
굳이 3일 때 값 구할 필요 없어. 어차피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점이 중요하다. 그럼 이 점을 구하려면 vx가 1일 때 값을 구하면 되겠다. 그러면 1 여기 대입해버리자. 그러면 4, 4, 16이 되겠네. 그래서 답은 2번.